생존할 수 있는 재료는 너무나 완벽하게 다 있다니까요. 근데 퀴즈를 맞추면 먹는다 이거.
아, 맞춰야 되는 거구나.
예, 알죠?
오케이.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뜯어요?
뻐꾸기!
가야
뛰어가는 거야?
가야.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가시죠.
그냥 가면 돼요?
아, 뭐야? 나 이런 거 되게 싫어하는데.
근데 너무 먼 거 아니냐? <laughs> 너무 좋네. 여기 해도 싹 들어오고.
느낌이 좋다.
분위기가 좋아.
뒤에도 너무 예쁘다.
와, 이거 와.
야, 이렇게 해놨어? 솥도 있어.
야.
우와.
이거 저기 뭐야?
이거
동남 씨네 세팅 아니야 이거? 야, 진짜 이렇게 요리해 먹기 좋겠다.
좋다.
요 정도면 밥 해 먹을 맛 나지. 네.
배경이 너무 좋아요.
예쁘다, 예쁘다.
배경이.
완전.
와, 잘해놨네. 프로그램이 잘 될 것 같다.
식재료 이건가 보다.
야, 여기 봐봐. 와, 송이가 있어. 우와. Oh my god.
진짜 송이에요?
진짜 송이 있어.
송이가 있다고요?
저 아까 송이.
쌀.
송이 좋은 거다.
진짜 있네.
와.
우와.
마.
마.
이거 마다, 마.
마.
이쪽이 더덕 다 유명하지 않아요?
아, 그렇지.
우와.
이쪽이 다 더덕 유명한데.
더덕 더덕하지.
와, 근데 송이가 너무 좋다.
이거는 저거 아니에요?
홍삼 아니에요?
아니.
나물.
참나물 아니야 저거?
멸치 있어요, 멸치.
잘해놨다 이거.
야, 고기 없네.
여기 앉읍시다.
좋다.
앉으세요.
우와, 우와, 우와.
자. 아, 나는 나무를 비스듬히 잘라놔가지고.
다 비스듬해.
더럽게 불편하네 이거. 와, 이거 무슨 나무를 비스듬히 이렇게 잘라놨어. <laughs> 이게 무슨.
뻐꾸기 산장 첫 번째 퀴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네. 첫 번째는 여기 야생에 오신 만큼 저 자연 이미지 퀴즈거든요.
예.
조류 아니면 꽃 이런 이제 식물, 동식물들.
아, 자연 퀴즈예요?
저 식재료 15개 보셨죠?
예.
네.
동식물.
아, 그러면은 동남이 형이 좀 유리하고.
동물, 식물을 말하는 거구나.
아,
그리고 수근 형님도 양평 출신이라 좀 유리하시고.
세리 감독님도 웬만한 동물도 다 알지. 그죠?
돼지 제일 좋아.
돼지, 닭, 소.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쌀이랑 김치만 따도 뜨거운 밥에다가 가마솥밥에다가 김치 올려서 먹으면.
끝이죠? 맞아요, 맞아요.
박 감독님 안 좋아하세요?
반찬 김치만 안 먹어요.
고기가 있어야죠.
되게 애기 같아요.
감독님 고기 있어야 돼요. 햄이나.
김치만 안 먹어요.
오케이.
그래요.
가시죠.
자, 첫 번째 문제 내드릴게요.
네.
야, 근데 미안한데 태어나서 처음 보는 꽃입니다,
나 처음 봐요, 진짜.
몇 글자예요?
맞출 생각.
진호! 유칼립투스.
유칼립투스는 뭐야?
아, 저거
아!
동남.
엄마. 수로 시작하죠. 수 맞잖아.
수국.
국.
아니야.
수국은 흰색.
정답. 히비스커스?
세찬.
정답.
세찬 이름 외쳐지. 히비스커스.
혜성.
어?
아니 백자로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
많이 들어본 이름이에요?
성남에 되게 유명한 시장.
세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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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란!
아, 아,
예! 예! 모란 시장!
아니 대기하고 있다 이렇게.
아, 근데 감독님 이 정도까지 갔으면 이 문제는 없는 걸로 해야 돼요.
모란, 모란, 모란.
근데
성남까지 나옵니까?
근데
어떻게 꽃 이름을 시장으로 얘기한다는 거는
아, 연습 게임 끝났어.
아니, 나는 나 서울 사람 아니라 성남 몰라.
이거는 하나 가져갈게요. 모란은 기본 상식 아닙니까?
아니, 세찬 성남의 유명한 시장이면 이재명 시장님 아니에요?
아, 유명하지. 그래도 모란이 더.
아, 계란. 아.
세찬아, 그거 가져가.
어느 거요?
마.
무.
멸치, 마.
건강 좀 생각해요. 에이.
아.
그거 어떻게 먹게?
구워 먹어야죠. 자, 저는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니 감독님 문제를 맞추세요.
감독님이 하지 말래.
아니요, 일단 나 가져가겠습니다. 저 자연산 송이하겠습니다.
그거 하지 마.
그거 구워 먹는 거 아니야.
자연산 송이.
아, 난이도가 좀 있네요, 그래도. 어?
뭐예요? 정답! 세리! 아, 이거 뭐야?
맹꽁이.
어?
밀리터리 개구리 아니에요, 저거? 밀리터리 개구리 아니에요, 저거? 나 밀리터리 개구리인 줄 알았어요.
에휴.
다행히 이런 문제니까 더 마음이 편안하네요. 예?
아.
야, 송이 맛있겠죠?
와, 파를 챙기셨네?
육수를 뽑겠다.
형님 이걸로 김치도 담가 드시더라고요.
아니 이만큼 쌓을 거야 지금.
어.
네, 다음 문제 갈게요.
세리! 족제비?
어? 세찬 오소리.
수군 청살모.
이거 어디서 하나 봤는데?
야, 우리나라 거예요, 제가? 우리나라 거라고요?
어?
어? 저.
어?
어? 저.
수군.
미녀 여가수?
리아?
린!
수군 소찬이. 뭐지?
여가수요?
여가수.
혜성, 렉시.
어?
오, 야, 그럴싸하다.
어,
야,
감동이 없어. 없어.
애송이.
손담비? 손담비?
수군! 담비! 담비! 담비!
아!
손담비라는 동물이 없어.
담비구나.
아, 옆에서 가수 이름 대니까.
아, 뭐야, 나는.
와,
아, 나 이거 삶아 먹고.
웃겨.
계란 후라이 먹고.
후라이 먹으면 이거 한 끼 나지.
손담비. 손담비 다 준 거예요, 감독님.
다음 문제 갈게요.
저거 우리 집 앞에 있는 건데. 집 앞에 있는 건데.
민들레.
아니야. 쓴바귀.
어? 아니야?
냉이? 아씨, 냉이.
진호! 잘 들어봐요. 이게 먹는 거거든요.
먹어요?
네, 제가 봄에 이럴 때 먹어요. 승해?
어?
뭐 옛날 여자친구야, 승희?
스피아민트?
오, 로껌?
주씨. 주씨. 스피아민트. 시아민트. 오, 로껌.
진짜 뭐지?
세리. 갓.
갓김치? 갓김치? 그거는 감독님 갓김치요?
아, 몰라. 저. 정세리 세리. 정세리 세리. 꼬들빼기. 정세리 세리. 꼬들빼기. 아, 고들빼기.
맞아, 맞아.
세리? 산수? 산수. 에이. 그거 하지 마.
송이.
손담비?
담비! 담비!
이파리도 저렇게 생겼어요.
아, 이거 갖고 와도 되죠?
꼬들빼기였구나.
밀가루? 아, 밀가루.
아, 밀가루 세 가지 다 있네.
어렵다. 아, 이게 꼬들빼기는 어렵다, 진짜. 수근! 따무기! 와! 와, 이거 맛 진짜 좋은데, 이거.
진호! 배추인나비.
아닌 거 같은데. 오!
수근, 여치.
각시 투구꽃?
아, 서로 여기서 가져오고 싶다면 뭐, 박감독님 뭐 가지고 오고 싶으세요? 지금?
송이.
네?
송이.
송이.
아유, 어림도 없지.
난 송이는 송이 송이 송이.
이제 이 식재료로 각자 원하는 요리를 해 먹으면 돼요?
지금 다들 남의 거 너무 탐내시는 것 같아가지고 뺏기 퀴즈도 한번 더.
오, 너무 재밌겠다.
그런 게 그 애초에 아, 주먹 싸움을 하던가 해요.
저는 뺏기 찬성.
뭐?
아빠 죄송.
풍뎅인데.
뭐야?
진호!
뭐 뭐야?
아빠 자세 풍뎅이.
아빠 맞아요?
이빨, 이빨.
세찬 엉뽕 죄송 풍뎅이.
수근, 수근. 이빨 장수풍뎅이.
어?
혜성, 오빠 장수풍뎅이.
어? 아!
엉뽕?
와! 아니. 어!
오, 잠깐만요. 아, 내가 더 주면은 다 맞힐 것 같아. 와, 그게 맞나? 수근! 원뿔 장수풍뎅이.
어?
수근! 양뿔 장수풍뎅이.
오케이, 다 왔다. 무슨 뿔이다. 세찬 오뿔 장수풍뎅이?
세리, 외뿔 장수풍뎅이?
어? 어?
맞다, 맞다.
오!
감독님, 제가 80%를 줬어요. 네, 장수풍뎅이는 아는데 외뿔이었구나.
나 앞불 왜 앞불밖에 생각 안 나지, 나 진짜.
한 가지요?
아, 잠시만 좀 생각 좀 하시고.
송이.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일단은 상황을 상황적 저는 음식 재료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자, 저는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요. 아니, 감독님 문제를 맞추세요.
야, 감독님이 알이 맛있게 생겼네.
야, 애초에 그냥 이거 송이만 보고 있었네.
다 안 가져갈게.
근데 이거 송이 수제비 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와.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야, 이것 좀 가져가, 김치 좀.
아니, 난 하나 있는 걸 가지고 왔어.
다음 문제.
야, 너 이거 얘도 잘 구우면 맛난다.
다음 문제 빨리 가시죠.
왜냐면 제가 생각해놓은 게 있는데.
<laughs> 기름 발라서. 자, 송이가 남아있을지 가봅시다.
제발 송이 가자.
송이 가자. 미나리.
미나리.
미나리 발.
혜성! 며느리 불.
세찬 며느리 병풍.
아, 며느리가 직접 뛰어다닌다고 해서 며느리 발품.
세찬 며느리 볼품.
세리, 며느리 별.
세찬! 별풍이요? 별풍이요?
별풍.
자, 여러분 별풍 좀 싸주세요. 자, 5개 감사합니다.
며느리.
며느리 밥풀?
세찬 며느리 반품?
며느리 며느리 박풀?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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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며느리 방풍?
수근! 아까 답이 나왔어요. 며느리 밥풀.
아, 밥풀이네.
내가 했잖아, 며느리 밥풀.
아, 근데 그 딴 거로 바꿨어요, 중간에.
밥풀이었구나.
며느리 밥풀?
세찬 며느리 반품?
금방 금방 금방.
며느리 박풀?
중간에 딴 걸로 바꿨어요.
아, 기분 나빠.
미안하긴 한데 그냥 이거 부어서 소금장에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다.
그래. 아니, 도대체 내 거 하나 있는 걸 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자, 마지막 문제죠. 이거 맞추면 돼.
아, 여기가 관건이네.
이거 만약에 세찬 씨가 맞춰서 이거 갖고 오면 그대로네?
<laughs>
아, 이거 내가 맞추면 그대로인 거예요?
왜 한 거예요? 응.
그치, 이거 원점이야.
왜 한 거야?
그대로네.
형, 맞추지 말아줘.
왜 한 거야?
맞추지 말아줘. 아니, 왜 한 거예요? 나 기분 나쁘라고 그냥. 아, 내 거 갖고 왔다 갔다.
그러네.
그러네?
그러네.
어?
더 어려운데?
뭐야, 뭐, 왜?
저게 뭐야?
응?
가을이다. 가을이다.
어?
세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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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찬 전경가오리? 세찬 전경가오리?
혜성!
골!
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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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기, 가오리?
아, 맞. 세찬!
전기.
아, 맞. 세찬!
전기 가오리네.
전기가.
나 어떡해. 나 너무 맞춘 게 미안한데?
자, 원하는 거 다 가져가세요.
빵에 먹으려면은
나 이거 어떡해.
빵에 먹을래 이 밀가루로 전을 배추전이 일단은 1등이한 것 같아.
그치.
내가. 아, 뭐 원하는 대로 하세요.
그러면
밀가루지. 아니, 너 반죽 안 할 거야?
아, 근데
아니, 죽을래요. 형님! 아니, 야, 밀가루 가져와. 어.
호박전, 배추전, 참나물전.
다 되지.
갑자기 쌀 가져가면 웃기긴 한데.
나는 오늘 김치 느낌으로.
양파?
이거 어떻게 지져 먹지, 진호야?
어?
이 소쿠리 어떻게 지져 먹냐?
너 오늘 그냥 굶어야지.
감사합니다.